에, 어, 카메라 배터리가 별로 없네. 저희는 태국에 골프 치러 가고 있습니다. 뭐라고? 전지훈련 목표? 깨백?
네?
<laughs> 인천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.
꿈이 사장교?
<laughs> 이 다리는 너무 멋진 것 같아. 아, 장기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터미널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뭔가 순환버스를 탈까? 그냥 걸어가? 버스를 탔습니다. 터미널에 도착해서 어슬렁거리고 있습니다. 여기 일 터미널은 오랜만이네요.
저희는 비즈니스 타임에 그런 얘기는 좀 하지 말도록 해요.
에이 삼팔공 이렇게 생겼군요. 착륙했는데 저 열차를 타고 메인 터미널로 가야 되나봐요. 입국 심사를 마치고 짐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차량을 타고 숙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태국이 우핸들이었네. 처음 알았어. <laughs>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날씨가 따뜻하네요. 크리스마스인데. <laughs> 리조트 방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점심 먹으러 그랩을 불러서 시내에 나가려는 중. 센트럴 월드라는 데를 왔어. 태국이야, 태국.
아, 배가 고파서 아무 집이나 들어왔어. 돈코츠 라면 먹고 올라왔더니 여기 맨 위층에 엄청난 음식점들이 많이 있네. 빈스 커피라는데 커피를 마시러 옴. 아,
그래야 그 거시기 하는 것 같아.
쇼핑을 끝내고 이제 집 호텔로 돌아가기 위해 밖으로 나옴. 이렇게 따뜻한 날씨에 크리스마스니까 이상하네. 크리스마스에 그 부처님 앞에서 절을 하고 있네요. 재밌습니다. 저희는 그랩을 불러서 차를 타고 다시 호텔로 돌아가는 중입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